퀴어 커뮤니티나 이제 다른 지역 퀴어 축제 갔을 때 저를 알아보신 분들께서 대신 나와줘서 고맙다라는 말씀을 해주시거나 열심히 노력하는 모습 좋다, 보기 좋다, 더 열심히 해주세요. 제가 가르쳤던 학생들한테서 좋은 피드백들, 메시지들로 피드백이 오더라고요. 그럴 때 정말 나 출마하기 잘했구나.
선거 사무실 개소식 할 때 축사 라인업을 보통 지역에 나이 많으신 남성 어르신들이 하는데 그 신지예 후보님 지지자였던 청소년 여성분이 계세요. 경북 안동에서 축사를 했습니다. 시의원들 후보들이 가지 않았던 뭐 세월호라든가 5.18 이런 현장에도 연대 지역사회에 갔던 것들, 그럴 때 아, 출마하길 잘했구나.
비례 후보 관련해서 KBS에서 토론회를 하잖아요. 각오를 하고 나갔었어요. 성평등 관련된 정책을 막 얘기하다가 저도 성소수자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거기에서 유일하게 반응했던 분은 저희 시어머니셨습니다. <laughs> 내가 이렇게 나왔을 때 사람들이 저를 통해서 뭔가 희망을 발견하더라고요.
음.